흑선 백사입니다. 조이면 이어서 이어도 살죠. 하지만 붙이면 여기는 잡혔죠. 이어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막으면 호쳐서 패죠. 하지만 추가면 조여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따면 막아서 조여도 조이면 조여도 패죠. 하지만 찔리면 따도 젖혀서 이어도 잡혔죠. 흑선으로 사는 겁니다. 이면 잡혔죠. 여기도 못 쳐서 따도 못 치면 따도 잡혔죠. 하지만 이쫄리면 못 쳐도 살죠. 기어도 이어서 조여도 이면 따도 살죠. 흑선 백사입니다. 일단 붙이면 막아도 찔러서 막아도 잡혔죠.